태어날 때부터 갤럭시 뼛속까지 삼성맨 배찬승, 그가 삼성을 다시 정상으로 이끌 것인가? 저는 태어날 때부터 갤럭시만 썼습니다. 이 짧은 말 속에는 배찬승 십팔 대구고의 자부심과 자신감이 가득 담겨 있다. 그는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에서부터 자신이 얼마나 삼성과 깊은 연을 맺고 있는지 확실히 각인시키며 삼성맨으로서의 정체성을 내세웠다. 하지만 이 짧은 말 뒤에는 단순히 삼성 브랜드에 대한 애정 이상의 것이 숨겨져 있다. 바로 배찬승이라는 선수의 야구 인생과 그가 삼성 라이온즈의 유니폼을 입고 이뤄낼 미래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각오가 담겨 있다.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삼성 라이온즈가 배찬승을 일 라운드 전체 삼 순위로 지명한 순간 그는 이미 예정된 길을 걷고 있었다. 사실 삼성이 그를 선택하기까지의 과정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다. 김태현, 김태형 등 유망한 경쟁자들이 있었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삼성이 누구를 선택할지 확신할 수 없었다. 그러나 삼성은 배찬승을 선택했고 이는 단순히 그의 기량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는 대구 옥산초, 협성 경복중, 그리고 대구고를 거친 정통 대구 출신이다. 대구를 연고지로 하는 삼성에게 이 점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였다. 삼성 단장 이종열은 올 시즌을 치르면서 강속구를 던질 좌완 불펜이 필요했다. 그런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라고 밝혔다. 배찬승은 그간 삼성이 찾고 있던 퍼즐 조각이었다. 그가 삼성 마운드에서 활약할 모습을 상상하면 삼성 팬들은 흥분을 감출 수 없었다. 배찬승은 자신의 롤모델로 삼성을 대표하는 베테랑 좌완 투수 백정현을 꼽았다. 위기 관리 능력과 변화구 구사 능력을 닮고 싶다는 그의 말에서 배찬승이 백정현의 노련함과 실력을 얼마나 존경하는지 알 수 있다. 백정현은 오랜 시간 삼성 마운드의 중심을 지켜온 투수로 팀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안정감을 제공하며 중요한 순간을 견뎌왔다. 배찬승은 그를 보며 자신도 언젠가 그런 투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웠다. 드래프트가 끝난 후 배찬승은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처음으로 팬들 앞에 섰다. 그 순간은 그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았다. 이만 사천 명의 관중 앞에서 배찬승은 시구를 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렸다. 그는 선배들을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떨렸다.
인사를 드리는데 긴장이 너무 됐다라며 그 순간의 긴장감을 솔직하게 털어놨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얼른 내년이 되어 빨리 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라며 기대와 열정을 감추지 않았다. 삼성은 오랜 시간 리그 정상의 자리를 지켜왔지만 최근 몇 년간 성적이 주춤하며 팬들의 아쉬움을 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의 팬들은 언제나 팀의 부활을 믿고 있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중심에 배찬승이 있다. 그는 내가 삼성에서 다시 한번 왕조를 세우고 싶다며 당찬 각오를 밝혔다. 사실 배찬승이 처음 야구를 시작했을 때 삼성은 kbo 리그를 지배하는 팀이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삼성의 경기를 보며 자연스럽게 삼성을 응원하게 됐다. 그 당시 삼성은 연속해서 우승을 차지하며 황조라는 칭호를 얻었다. 배찬승은 그 시절을 떠올리며 삼성이 항상 이기는 팀인 줄 알았다고 말했다. 이제 그가 어릴 적 동경하던 그 팀에 들어와 자신이 그 왕조의 부활을 이끌겠다는 결심을 한 것이다. 배찬승은 삼성의 미래를 책임질 투수로서 팀을 정상으로 이끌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는 단순히 구속이 빠른 투수일 뿐 아니라 체인지업과 같은 변화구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다. 그는 제구력을 더 정교하게 다듬고 체인지업의 완성도를 높여 매년 십 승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투수가 되고 싶다고 말했다. 이는 그의 야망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대목이다. 배찬승이 처음 팬들 앞에 나섰던 루키스데이는 그에게 있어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다. 삼성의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였던 엘지 트윈스전에서 그는 시구자로 나섰고 그 모습은 수많은 팬들의 눈에 깊이 각인됐다. 처음 선배들과 만났을 때 너무 떨렸고 유명한 분들이 많아 인사드리기조차 어려웠다는 그의 말은 풋풋하면서도 프로의 세계에 들어서는 신인의 긴장감과 설렘을 잘 보여준다. 하지만 배찬승은 이러한 긴장감을 떨쳐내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는 자신이 사랑하는 팀, 삼성을 위해 최고의 활약을 펼치겠다는 다짐을 했다. 팬들 앞에서 그는 분명히 말했다. 삼성에서 성장해 팀을 대표하는 투수가 되고 싶다. 고 이 한마디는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자신이 속한 팀과 팬들에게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알 수 있게 해준다. 배찬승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겨울을 맞아 자신의 기량을 한층 더 끌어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는 웨이트 훈련에 집중하며 체력을 보강하고 구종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신인으로서의 가능성만이 아니라 곧바로 팀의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 준비된 투수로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배찬승은 내년 시즌이 시작할 때까지 제구력을 더 보완하고 체인지업의 완성도를 높이고 싶다고 말했다. 이는 그가 자신의 부족한 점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배찬승은 자신만의 강점을 더 강화하고 약점을 보완하며 완벽한 투수로 성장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 배찬승이 삼성 라이온즈에서 맡게 될 역할은 결코 가볍지 않다. 삼성은 오랜 시간 좌완 불펜 투수의 부재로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다. 하지만 이제 배찬승이라는 새로운 희망이 등장했다. 그의 강속구와 위기관리 능력은 삼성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삼성 팬들은 이미 배찬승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그의 성장이 삼성이 다시 한번 리그의 정상에 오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다. 배찬승 역시 이러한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훈련에 매진하고 있다. 배찬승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됐다. 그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다. 삼성을 다시 왕조의 자리로 올려놓기 위한 그의 도전은 이제부터가 본격적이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